여자는 언제 남자에게 마음을 다 주어야 하는가? 네 가지, 네 가지가 충족될 때 그때 남자에게 네 마음을 다 주어도 괜찮다. 자, 다 주어도 괜찮다는 것은 정상적인 놈이라는 거야. 알겠느냐? 첫째, 큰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체크해라. 둘째, 주변의 친구들이 정상적인지를 체크해라. 셋째, 부모와의 관계가 정상적인지 체크해라. 부모가 맨날 전화 와가지고 어린 애 대하듯이 그렇게 상대를 대하는 건지, 또 니, 니가 만나는 그 상대가 자기 엄마 아빠인데 매일 전화로 싸우고 투덜거리고 그런 건지 그걸 체크하라는 것이야. 알겠느냐? 넷째, 만남과 연락이 물 흐르듯이 육 개월 지속되는지를 체크해라. 이 전체적인 것을 육 개월 동안 쫙 일관성이 있고 큰 문제가 없다면 네 마음을 다 줘도 괜찮다. 알겠느냐? 이 네 가지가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을 다 주면 그래서 너희가 상처를 받고 지랄똥을 싸는 거야. 알겠느냐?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거 맞지. 그러나 이성이, 이성, 이성, 논리적인 이성이 빠진 감정은 상대가 가지고 놀아버려. 알겠느냐? 이성이 빠진 감정은 당한다. 고마자.